언니네 핫초이스.
뷰티 고자에게 첫 손을 내밀어주는 뷰티쇼.
고자라니요.
빨리 하세요.
말이 심하네.
본인 대사나 하시라고요.
뷰티 좀 많이 하는 4차원 미녀 언니들의 뷰썸 스토리.
아, 얄미워.
유일무이 화끈한 리뷰쇼 언니네 핫초이스.
언니네.
5월이라 결혼식도 많고 이벤트도 많은데 그래서 준비한 오늘의 주제, 이 구역의 주인공은 나!
네.
신부보다 주목받는 민폐하객 <laughs> 뷰티템입니다.
다시 해줘.
민폐하객 뷰티템이라고요!
다시 해봐.
자, 잘 봐. 이 구역의 주인공은 나!
이 정도는 입어줘야지.
뭐야, 왜 일어나? 아니, 너 근데 너무 짧은 거 아니야, 바지?
이 구역의 주인공이 되는 거 아니야?
아,
아, 근데 이거, 어머.
미치겠어.
오늘 나의 의상 컨셉은 스카이야. 나도 비행기 타고 하늘을 날고 싶다. 나도
아,
신혼여행?
신혼여행 가고
신혼여행을 가고 싶다.
아, 너 신혼여행 어디로 가고
싶다.
어디로 가고 싶어요?
싶은데?
나는 외국.
아니, 그러니까 어디로 물어보잖아.
그러니까. <laughs> 제주도 가, 그냥 제주도 가.
하와이.
아, 하와이. 하와이
하와이.
야자수 있는 하와이.
좋지.
이게 하객인데 이렇게 배랑 등을 까고 가도 되는 거야, 남의 결혼.
아이고. 아니, 잠깐만.
이 언니는 뭐야, 회개하러 가는 거야?
나는 미사 보러 가기 전에 약간 경건하고 기품 있는 수녀의 컨셉으로. 나는 그리고 너희랑 기장 자체가 달라.
그러니까 짧아.
무릎까지 가린 정말 조숙하고 정말 조신한 그런 여성의.
야, 이 언니 한 편밖에 안 되는데?
아, 뭔 소리야!
언니. 아니, 언니가 신부 옆에 서줘야지 신부가 살지.
민폐스러울 정도로 아름다움을 갖고 싶은 동생들 오늘 클릭 아주 잘했습니다.
올해 신부가 아닌 올해 하객이 되고 싶은 우리 동생들, 우리 채널 고정해주세요.
5월 결혼식을 접수할 뷰티템의 세계로 고고!
고고고!